안녕하세요. 오늘은 먼저 예쁜 다육이 모습과 함께 7년 전 카스에 올린 남편의 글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명옥씨, 30년 전에 나를 만나서 나의 뜻을 따라줘서 고마워. 결혼식 주례사에서 머리가 파뿌리 되도록 함께 하기를 물어보는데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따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 요즘 나이가 먹으며 행복을 느끼며 살지 못하는 부부를 볼 때와 황혼이혼이 유행하는 시기에 나에게 행복을 주는 명옥 씨에게 늘 고맙게 생각하지. 자식은 부모를 닮는다고 아버지의 삶을 통해 은연중에 몸에 배워서 결혼식을 하면 아내를 사랑하고 책임져야 하는 것이 의무라 여겼지. 내가 명옥 씨를 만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결혼 후 한국의 전통적인 결혼 생활을 잘 참아준 명옥 씨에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지. 그리고 알다시피 인내심은 있지만 고집이 센 나를 지금까지 이해해주고 함께 해줘서 고마워. 배려의 마음을 가지고 태어난 명옥 씨, 때로는 남을 나보다 우선 생각하여 자기 발전에 좋지 않다고 생각되어 안타깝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부족한 점도 채워주신다고 생각하며 위로를 삼고는 하지. 남아프리카의 넬슨 만델라가 남들이 못했던 진실된 용서로 칭송을 받는데 크리스찬이었는지는 모르지만 명옥 씨도 특별한 성품을 타고난 사실은 진정이라고 느끼지. 노력을 가지고 안 되는 것이 이러한 것이 아닌가. 명옥 씨의 약한 부분이라 생각되어 채워줄 욕심에 아이패드로 명옥 씨 덕택에 성경 공부도 하였지만 얼마나 도움이 될런지. 이제는 아이들 학교도 다 마쳤고 욥이 자기 목숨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요 주인이 하나님이라 여긴 것처럼 여기며 살고 있으며 노후기간이 길어진 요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명옥 씨가 행복하게 보낼 수가 있나가 나의 전부야. 요즘 외로움이 문제라는데 심은 대로 거둔다. 성경 말씀을 음미해 봐야 하지 않을까? 몸을 가누지 못하는 나를 돌보느라 수고가 많다. 명옥 씨, 천국에서 상이 클 거야. 오늘은 편집하면서 자꾸 눈물이 나네요. 이래서 여림 작가님 생각이 났어요. 남편의 글은 항상 감동을 주네요. 이제 이런 남편이 옆에 있으니까 17년이란 세월이 고통이 아니라 행복이었다는 것을 말할 수 있어요. 남편은 제가 노후에 외롭지 않게 살기를 원해서 항상 사랑이네 카페에 사람들이 방문 오는 것을 좋아합니다. 지지난주에 LA에 사역하시는 두 목사님 부부 다녀가시고 지난 주일에는 89세 권사님과 두 부부 오셔서 좋은 시간 가졌고 내일은 예쁜 사랑이 친구 엄마가 오기로 해서 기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젊은 친구를 만들면 좋다고 했어. 제가 어르신들께 젊은 친구가 돼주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저와 친구 되고 싶은 분은 사랑이네 카페로 놀러 오세요. 제가 좋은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카페는 외롭고 힘든 사람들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